자, 오늘은 보성CC였습니다. 보성CC. 아, 늦었으니까 빨리 갈게요. 어? 어디요? 아, 이쪽이요. 앞에서 한 놈이 가로막고 그냥 완전히 올라가게 지금 잘못 가져와 버려가지고 지금 베려버렸어. 급하게 오니라고 아따 막 주워 들고 왔어.
새벽에 뭐 있어? 출근해야지.
아, 지금 맨날 이렇게 급하게 하네, 씨. 나선이요? 오늘 몇 개? 100개? 아, 몇 개 칠 거예요?
오늘 100개, 100개 하는 건 참 끼운 거야. <laughs> 망했어.
여기서 파파파로 마무리하고 한 80 한 초반에 들어와요. 나 완만해도 나는 100타 넘어갈 것 같으니까. 쌍숙이는 오늘 몇 개 칠 거야?
100개요.
100개? 그래, 넌 그렇게 칠 것 같아. 그렇게 쳐. <laughs> 우리 편 아니니까. 너는?
저도 100개요.
아, 뭐 100개요. 110개 쳐, 너는, 10개야. 내가 100개 칠 건데. 너 110개 쳐야지.
5예요, 우리 dogleg.
Nice, wow. Good shot이다. 어, 좋은 데로 갔다. 아, 마인드 컨트롤 하고 들어가야 된디.
샷. 어.
아, 많이.
다 빼. 살아있어.
벙커 좌측.
아, 정말.
샷. 다 내려.
들어왔죠?
한가운데, 한가운데.
<laughs> 화이팅, 떨지 마. <laughs> 나이스.
내가 제일 안 나갔을 것 같은데.
그래.
슈퍼 뽕샷 됐어?
은치야.
아, 티가 너무 낮아요. 아.
아, 티가 나게 쳤어?
얼마 전에 광양CC 그거 녹화 안 하셨어요, 혹시?
어, 어떻게 알았어요?
저 봤어요.
<laughs> 아유, 구독자네.
제가 광양CC 가게 돼서 봤어요.
네. 방씨 그거 없을 텐데.
뭐가 없어.
그 캐디.
캐디는 없는데 유튜브.
아니, 캐디 골프 치러
영상을 봤다고.
아.
가는데 봤다고.
네, 영상 봤어요.
치러 가려고. 그러면 캐디 오늘 보사 우리 실력 다 바꿨는데. <laughs>
<laughs> 좀 많이 나가던데요, 그때?
<laughs> 만만치 않은, 아, 그때는 이제 연습자가 아니고.
드라이버가 다.
나이스! 잘 쳤다.
좋아.
세컨에서 오비 해보라.
세컨 오비.
나이스.
아, 왜 이렇게 그러냐.
갔어, 가. 잘. 아주 잘 갔어.
아, 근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아, 처음이니까. 좋다. 어? 좋은 것 같은데? 와, 페이드. 짧아.
아씨.
쳤어?
공이 맞아버렸어.
어, 뭐야? 공 있는데?
헛스윙했어, 헛스윙.
<laughs> 한 벌 타요.
어.
아니, 공이 안 맞았으면 내가 <laughs> 넘어갔거든. 공이 맞아버렸어.
아니, 한 벌 타요, 이거는.
맞았어, 맞아.
공이 맞아버렸어.
진짜 맛이 없어.
자,
저톤이 심란하지 않네.
아, 이미지 다 생각했는데 또 까먹어보네.
아, 오늘 치고 누르면 한데.
<laughs> 안 맞다, 안 맞아. 뭐요? 어디 그렇게 쳤냐?
잡아버렸어? 아, 진짜.
왜 상석이 또 쳤어? 뭐요? 엉망이네, 오늘. 상석이. 와. 나이스. 와, 이렇게 굴러온다고? 어, 왜 안 해?
아, 양이라니까?
양이요.
좋다. 좋다.
어.
막.
보기 퍼팅. 나이스.
오케이.
어? 아니구만.
막.
와, 우측이다.
마크레스.
어?
어?
양 아니야?
아니야, 쓰리 쓰리. 반칙했어. <laughs> 우측이다.
뭐야?
파 퍼팅에서 갔지. 보기 퍼팅이 갔지. 더블 퍼팅이 갔잖아. 그러니까 쓰리지. 얘가 파5 홀이잖아. 그래, 세 번째까지 와가지고 네 번째 갔다가 다섯 맞아.
아,
손에 뽑았다예요.
예, 그죠? 와, 좋아! <laughs> 나이스!
아유,
아이고, 어디 갔어? 아웃이요?
아웃 같아.
좌측은 잘 내려와.
다 내려왔어?
어, 거의 다 내려왔어.
좀 내려왔어요.
아이고, 이렇습니다. 오, 좋다. <laughs> Two on 가능하나?
Good shot.
나이스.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그 펜이 어떻게 돼?
나랑 은채랑 편이지.
확실해? 그럼 핸디 주는 거야? 아, 그래? 우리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은채가 90도리요. 너 나한테 이겼잖아.
이겨줘.
너 영준이한테 이겼잖아. 그렇지? 그럼 핸디 나가 받아야 되지. <laughs> 그 자신감 어디 갔어? 엄마까지 이겼다는데 마. 내 공 어디 있대? 없다. 너 알 까지 마.
공이 여기 두 개 있었어.
그럴게. 살짝 알 까놓고 또 두 개 있다 그런 거 아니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이구, 위험하다. 갔습니다. 아이고. <laughs>
아, 오늘 안 좋다, 안 좋아.
아, 펜 잘 짰다 오늘. <laughs>
야!
와, 소리가 와.
그만, 그만. 오케이.
괜찮아요. 나무 밑에.
오비에 터덕에 그냥 세 번째 샷. 오메.
너도 직장이야.
뒷땅.
오메, 오비다.
아, 오비 나무네. 망해버렸다, 씨. 좋다, 잘 걷었다.
아닌데?
나이스. 잘 걷어. 잔디를 보호해.
공만 같아, 공만.
<laughs> 공만 딱 걷어.
짧아. 아, 방향이.
좋아, 좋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것도 세다. 오케이죠?
아니.
오메!
아. 아, 오늘 미쳐버렸네.
왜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와, 진짜 잘 구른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거. 좋아.
간다.
좋아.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차피 양이야.
오비가 안 났는데, 양이야?
났어, 오비.
오비 났어? 아, 맞네.
세컨이 오비.
몇 개 쳤어요? 아, 원래 타수로 오고.
다시 돌아왔다, 한 방에.
다 돌아와. 결국에는 다 돌아와.
후반전 내기 아니었어?
<laughs> 선배님, 어차피 여기도 똑같아, 타수.
그러긴 해.
자. 아, 눈뽕. 못 쳤어?
안 보여.
오, 좋다. 좀 짧다, 근데.
아니야, 고속 가스 좀 깐 느낌이야.
보내!
안 보여. 들어갔지?
오비, 오비.
아, 저 연습한 데가 안 나오네. <laughs> 아, 지금 머리를 바꿔치고 있거든. 이게 좀 땡겨지더라고, 한 번씩.
다쳤다, 이거. 그렇지, 다쳤어, 이거. 아니야, 안 나게.
너무 약해.
조금 나가라.
와. 야, 이렇게 부른다.
와, 아웃.
좋다, 이거 좋아. 좋아, 들어가야 돼.
나이스!
오, 나 넣는다. 12샷.
와우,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똑바로 볼 걸 그랬나?
아, 애매한 건 똑바로 봐야겠다. 안 되겠다.
아, 그 정도 스피드로 칠 거면 똑바로 봐도 됐었어.
아, 똑바로 봐버려야지.
아, 왼쪽 끝에
오!
막!
내리막.
막!
어, 이렇게 많이 가브로?
어차피 양이야.
약간 왼,
마지막 키 있어.
와우!
너무 더블이야, 선배님. 너무 더블.
더블 해야지. 하나, 하나, 해준다. 봐봐, 양이잖아.
이건 또 없네. <laughs> 아, 왜 좌측하고 우측하고 달라? 와, 씨. 생각보다 빨랐다. 완전 다시 돌아왔다. <laughs>
그치, 진짜 방금 S자가 맞았어. 첫으로 일파만 보여드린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에요? 국룰인데.
뭔 일파만파야, 그런 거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양파가 너무 많아. 어?
아, 왼쪽만 안 가야 되는데.
너무 땡겼다.
아.
아, 나이스 페이드.
오! Good shot.
벙커 넘었겠다.
벙커 같은데?
와, 너무 가볍게 치는 거 아니야? 은채가 너무 가볍게 쳐. 그렇게 치면 안 돼.
이제 선배님 힘 들어가신다.
<laughs> 봐봐라, 이제.
위험하다.
살아, 살아. 살죠? 오케이. 봐봐. 오른쪽 산다니까.
그린이 좀 빠르다.
그린 진짜 빠르다.
그린 스피드 지금 2.6 정도 되는.
와, 이슬인데 2.6이에요? 넘어갔지? 살았냐? 어?
좋아.
땡겼는데?
아, 이렇게 아니, 짧게 쳐야 된다.
아, 왜 짧아?
너무 물이 많네, 지금.
아쉽. 컨!
약하지 않네, 은채야.
아니, 다 올 것 같아, 다 올 것 같아, 다 올 것 같아.
방향만 좋으면, 오, 다 간다.
컨!
나가냐? 아,
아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이야.
약해.
아, 잘못 봤네.
아.
짧았어. 짧게도 했는데 잘못 봤.
뭐 했어?
아, 2에 오비 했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양 아니야. 은채 파, 나 보기.
은채 파 있어?
어, 파했어. 한 번에 붙였어.
미쳤네, 저거.
물 노마십니까?
<laughs> 미쳤어, 미쳐, 저거. 두 번 연속 잡으면 진짜 이건 완전 찐인데. 아씨. 그러면, 어? 우리 이겼네? 18. 한타 이겼다, 한타. 우리 한타 이겼어. 야, 오늘 진짜 못 쳤다, 다. <laughs>
뭘 오늘이야. 맨날 그러는 거 다.
아니야, 오늘만 못 친 거야.
캐디님은 오해하잖아. 유튜브 다 보고 왔어, 캐디님.
<laughs> 항상 새롭잖아, 근데. 벌써 13개 쳤어.
많이 쳤네.
오늘 많이 쳤다, 양껏 쳤다. 오! 나이스!
해저드래, 다행이다.
페널티 있어요, 여기서.
왼쪽 해저드예요?
아이고, 언제 돌아오는구나.
좌측 해도 돼요.
4개 차이나. 얘한테 두 번 지면 안 되지. 지금 연타로. 1년 차라니까요. 내가 5년 차인데. 한번 져버렸어요, 제가.
아, 진짜.
아,
오늘까지 다 똑같아요.
똑같으면 안 돼.
샤! 오, 나이스.
오! 아따, 페이드 좋다.
좋다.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어?
예, 이거 위험한데? 오비요. 나이스.
아,
오비라고 너무 해줘서.
드라이버 잡혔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하나도 안 잡혔네. 전반전은 그냥 연습 경기다 생각하고 후반전만 할까? 네. 여기가 오르막이라 떨어졌을 거야.
완전 갔던데?
어.
맞긴 맞던데.
여기는 말뚝이 밑에야.
내려왔네, 내려왔잖아. 봐봐.
들어왔네?
내려왔잖아. <laughs> 봐봐.
아,
이제 <laughs> 뭘 확인해, 확인을.
확인해야 돼.
성이 쳤는데. 아이고, 너무 판 것 같은데. 언제 해저드고. <laughs> 속일라 하지 마요. 해저드 사셨어요. 또 two 해저드요? 은채? 아마.
언제 처음 거 살았는데 왜 죽으셨대요?
죽었지.
어?
죽었지.
아, 첫 번째 죽었지.
그래.
아,
누구 편이라고 막 <laughs> 편 들어주지 마.
기억이 삭제돼.
<laughs> 무의식적으로 누구 편은 편 들어줘 보냐? 다섯 번째 샷. 커! 아이씨. 아이씨. 딱딱한 데는 굴려본 게 낫겠다. 버디 찬스.
약해?
약해요. 아, 컨 안 해줘?
왜 오케이 안 줘?
컨. 누구 편이 해줘야지. 의리 없네.
오케이 안 줘야겠네. 대충 퍼트 한 개 다시 좀 줘야지. 아, 잘 봤는데.
나이스. 안 들어갔어. 파 찬스 나는.
양파냐?
오케이.
<laughs> 와, 씨. 아. 힘 조절을 못 해볼 것 같다. 아이고, 아이고. 나 그린 적응했다. 나이스. 오오.
네, 우측 안전해요.
되네요.
네.
자, 내 옆에.
좋다! 와, 다 왼쪽으로 가, 오른쪽 가냐.
성인 선배 내 옆이다. 오메.
저기가
가볼게요.
왼쪽에 공간이 없어.
나왔을 확률이 더 많긴 해요.
있긴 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
들어 걸렸다.
아이씨, 들어가, 이게 땡기지. <laughs> 어이, 뭐요?
어쨌든
어디 가보냐? <laughs> 공이 안 보인다.
임팩 전에 너무 힘 빼려 하지 마, 은채야.
그래, 너무 힘 뺀다.
마지막에.
<laughs>
아니, 저기 왼쪽에 공간이 없다니까. 나 저렇게 많이 죽었어.
아니, 많이 아니었어.
나도 왼쪽으로 많이 죽었어.
근데 내 볼을 알잖아. 확 흰 게 아니잖아. 저는 웬만하면 살았더라고.
아,
좀 시원찮한데? <laughs> 공간이 별로 없네.
공간이 없다니까.
아, 그래도 많이 나오네.
<laughs>
아쉽네, 형님.
아, 뒤졌다, 뒤져.
힘이 엄청.
여기 있다, 공. 요거 내놓고 쳐도 돼요?
아니요, 말뚝이 앞에 있어서.
아, 이거 해저드구나, 그럼. <laughs> 해저드죠?
아니요,
오! <laughs> 좋다!
계속 산불나네.
오, 잘 쳤다.
아이.
오예. 좋아. 컨!
오케이, 오케이.
너무 세게 생겼네.
아니, 괜찮아. 이거 좀 세다.
아!
아, 나이가 있지, 아니.
안 되고.
좋아.
센데?
아, 이것도 세다고?
세!
내리막 불안.
마크! <laughs> 나 이거 보고 치려고. 오케이.
아이고,
아, 너무 많이 봤다.
왜 안 흐르네?
아깝다.
괜히 바로 보고 칠 건데.
아니야, 너무.
쳤으니까 하는 말이지.
이렇게 과감하게 쳐야지.
에휴.
거기.
이렇게 막혀버리면은 치기가
쓰리풀이야 또. 웬만하면 쓰리풀이 대부분 아니자.
괜찮았네.
어, 너 보기 있어?
네, 해저드.
줬잖아요.
펜 잘 짰네. <laughs> 펜 잘 짰어.
그래, 선수 잘 치고 있구만.
그래. 그래도 파파, 음이, 뭐, 싱글 되겠네.
아, 1분에.
언제 이렇게 잘 치냐? <laughs> 와, 17개면 너무했다. 17개면 내가 파파파파파파 지금 파파파로 마무리해도 90개가 넘는다. 이렇게 못 친 건 처음인 것 같아.
영상 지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 강양수 씨 거기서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laughs>
<laughs> 34333 오랜만인 것 같은데. 잔디에서는 못 쳐도 이런 데서는 잘 쳐야 될 거 아니야. 똑같으니까 환경이. 오. 오. <laughs> 많이 늘었네. 잔잔바리 엄청 많이 늘었네. 아,
너무 더운데?
세 번 남았는데 11월 초까지 나 세 번 다 써야 되거든. 어메, 페이드 좋다. 가운데다.
아, 너무 가운데다.
너무 가운데다.
그린 앞에네요.
어?
아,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살았어.
아, 걸려 있어요.
좋다. 아, 이거 좋다. 홀인원?
오,
앨리스, 앨리스!
오, 나이스.
오.
아, 앨리스! <laughs> 좋다. 방향 좋고. 오, 너무 많이 감디.
아, 방향이.
싫어요.
아, 좀 약해. 조금. 아, 왼쪽에 있구나.
약.
들어가, 들어가.
컨.
아, 세.
아웃.
아.
나이스. 와.
아, 한타 벌고. 오. 잔잔바리하다 그래. 기 빼가지고.
샷.
어우, 이건 좋아요.
내려와, 내려와.
좋다. 오, 좋은데.
어.
아, 넘었다.
다행이다.
좋아, 좋아.
마무리
좋아, 좋아.
왜 이렇게 들어가냐. Good shot.
좋다.
오, 좋다.
오.
나이스. 잘 맞았다.
페이드. 근데 이렇게 많이 안 간 것 같지?
하늘.
먹고.
슬라이스 안 나온다 이것도.
그래, 그래.
샷!
그래.
요 나무 보고 에이밍 봤다니까. 오, 나이스. 와.
어?
어? 살아, 살아. 하나 차이밖에 안 나지?
멀리건 안 줬어요?
멀리건이 어딨어, 씨. 지금 나 지고 있는데 멀리건 주라고? 너랑 나랑 지금 경쟁 치열하다, 지금.
그럼 이게 네 번째 샷이죠.
다섯 번째 샷이지.
내가 저기서 오비에서 그냥 쳤잖아요. 맞지? 맞지? 이게 네 번째 샷이죠.
그냐?
내 OBT에서 안 쳤잖아. 맞죠?
아니지, 다섯 번째지, 씨.
그래요?
한번 쳤잖아.
아이고.
다섯 번째 샷이다. 그래, 티샷이 세 번째 샷이다고.
세 번째 티샷 세 번째, 아, 티샷 세 번째 샷이야.
그지?
그러면 지금 얘가 다섯 번째 샷이죠.
예, 다섯 번째 샷이야. 그래. 자존심 있지. 그거 멀리건 처리할 거야?
멀리 해줄게.
안 해, 안 해.
<laughs> 역시, 역시. 근데 이겨도 쿠사리 들을 건데?
아니, 멀리건 안 하고 이기면 되지.
이거 이렇게. 그치, 멀리건 안 하고 이긴 몰라도.
이거 같이 들어볼까?
찝찝하단 말이야, 나중에. 오, 샷 좋다. 나이스.
왼쪽 엣지입니다.
계속 당겨. 살았어. 확실히 81 맞아? 나 저까지 안 나갔는데. 근데 잘못 찍었어. 내가 81이 안 나가. 저 뒤에 찍었는 것 같다. 어떡해?
말했잖아.
와, 씨.
지금 여기 친구 보고
와, 이렇게 큰다고 온다고? 옆으로 쳤어야 되네.
방금 20m 친 거야. 이거 등근 한 20m.
아, 약해.
예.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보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기, 보기. 이거 파5예요?
네, 파파이.
그럼 파인갑다, 너.
안 넣었으니까 보기지. <laughs> 뭔 소리야, 뽀원해놓고.
네.
아, 왜 그래?
아씨, 어차피 영상이 다 나오잖아.
내 거나 올리지 마, 영상으로 맨날.
<laughs>
맨날.
좋다.
나갔다.
괜찮아.
나갔어, 나가.
뭘 나가.
제가 봤을 때 괜찮아요.
뭐요? 은채 20개 나 이겼네. 보기 한번 해야지. 보기 한번. 아니, 보기란다. 버디 한번 해. 버디 한번 해야지.
포기하십시오.
<laughs> 버디 한번 해야지. 어이구.
아, 또 오른쪽 보면 오른쪽 가냐, 왜?
아하. 여기 있어요, 공.
아,
좋다, 좋다. 반도 돼.
조금 쌌어.
아, 넘어갔다. 어메. 높이 떴어. 봐봐. 와, 오르막인데도 이거 넘어간다.
들어가라.
우와!
아씨.
안 구를 줄 알면 구르고.
아, 약해. 아.
좋았어요. <laughs> 그걸 못 넣으면 어떡해. 나이스!
스윙 골프 클럽을 휘두르며 스윙 바람 따라를 날아보자.
자, 좋아. 아, 잘 치고 있다, 지금. 19개, 20개 안 넘었다. 다음 홀에서 파파파파파파 스윙 인도하네.
우리 함께 그 퍼프 샤예 모든 걸 걸어 송산TS 골프 파티가 시작.